한국 성인 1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은 무려 367잔으로 세계 2위에 해당하며 세계 평균 161잔 대비 2배 이상 많은 수준인데요. 이렇게 커피 사랑이 남다른 한국인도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때문에 다양한 불편함을 겪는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뭐 소화장애나 수면장애 같은 거 말이죠. 여담이지만 한국인의 4분의 1은 소음인이고 소음인들한테는 커피가 잘 맞지 않다는 말도 있네요. 뭐 아무튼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디카페인 커피를 많이 찾고 있는데요. 실제 디카페인 원두의 수입량도 매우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1년 대비 2022년에는 무려 45% 이상 디카페인 원두 수입량이 증가했는데요. 그만큼 디카페인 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디카페인 커피에는 정말로 카페인이 없는 걸까요? 국내 기준으로는 일반 커피 대비 90% 이상 카페인이 제거되면 디카페인 표기가 가능한데요. 국제적으로는 97%의 카페인이 제거되어야 디카페인으로 인정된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기준 약 150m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는 일반 커피보다 훨씬 적은 약 10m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일반 커피 대비 약 6.7% 수준으로 한국에서는 디카페인 표기가 가능하겠지만 국제 기준으로 하면 디카페인 표기를 지워야겠네요. 디카페인 커피는 몇 가지 장단점이 있어요. 먼저 장점으로는 많이 알려진 것처럼 카페인 함량이 매우 적기 때문에 카페인 과다 섭취에 의한 불안, 소화장애, 심장 부정맥, 수면장애 등의 불편함이 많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기 마련이죠. 단점도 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카페인 커피에 사용되는 원두는 카페인을 제거하는 공정을 추가로 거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커피의 맛과 향이 줄어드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아라비카 원두보다 단단한 로부스타 원두를 많이 사용한다고 하고, 일반적으로 아라비카 원두 대비 로부스타 원두의 지방 함량이 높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원두의 지방 함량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달라질 수 있다고도 하네요. 실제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의하면 3개월 동안 디카페인 커피를 마신 사람은 같은 기간 동안 동일한 양의 일반 커피를 마신 사람보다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의 수치가 높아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즉 카페인이 적다고 많이 마시다간 오히려 건강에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건데요. 뭐든 적당히 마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 말고도 치명적인 단점이 또 있습니다. 커피 원두에서 카페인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카페인만 딱 추출하면 좋을 텐데 카페인 말고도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도 일부 추출이 되거든요. 근데 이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작용, 혈당 조절, 체지방 감소 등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역할을 맡고 있다는 거예요. 이 좋은 성분이 줄어들면 커피의 긍정적인 효과가 작아질 수 있다는 거고요. 뭐 이처럼 뭐든 하나를 빼면 하나가 더해지고 하나를 더하면 다른 하나가 빠지는 건 세상의 이치인 것 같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를 만드는 방법 중 요즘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스위스워터사에서 개발한 스위스워터 프로세스라는 방법인데요. 뜨거운 물로 생두를 우려내면 카페인을 포함한 커피콩의 수용성 성분들이 모두 물에 녹게 되고, 이 용액을 활성탄소를 채운 관에 통과시키면 카페인만 걸러지고 나머지 성분은 그대로 포함된 용액이 됩니다. 즉 카페인을 제외한 나머지 수용성 성분들은 포화 상태인 용액이 되는데요. 이 용액에 다시 생두를 넣고 우려내면 이제는 생두에서 카페인만 용액에 녹게 되고 이 상태의 원두를 건조시키면 디카페인 원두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물을 이용하기에 자연 친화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다른 추출법에 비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방법인데요. 생두를 물에 불린 뒤 고온 고압의 초임계 유체 형태의 이산화탄소를 생두에 침투시켜 카페인과 이산화탄소를 결합시키고 카페인과 결합한 이 유체를 배출시켜 디카페인 원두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산화탄소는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지만 고압의 이산화탄소를 만들기 위해 초기 설비 투자 비용이 많이 들고 특수한 고압 처리 기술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디카페인 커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일반 커피의 단점을 극복하고자 많은 분들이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디카페인 커피도 카페인의 일부가 남아있는 커피임에는 틀림없고 일반 커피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일부 작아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과한 섭취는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식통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